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게 웬일이야?
어?
뭐야?
여기 웬일이야?
어, 나 여기 친구들하고 호캉스 왔는데? 어, 나도.
이렇게 우연히 만나다니. 근데 나 티셔츠 예쁘지?
어, 너무 우와! 이거는 저희 미미요고 굿즈거든요? 곧 출시되니까 만관부. 아, 그래가지고 오늘 소풍 선배님이랑 왔던 호텔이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안녕하세요. 얘는, 얘 만주야 모하니, 얘는 콩비.
안녕. 그래서 저희는 홀바셋에서 음료를 사서 들어갈 겁니다.
지금 가는 곳은 을지로 삼가역 바로 앞에 있는 포포인츠 호텔이에요. 여기는 view가 남산타워 view라서 완전 예쁘거든요, 밤에. 그리고 바로 옆에 골뱅이 골목이 있어요. 좌라 좌라 좌 오빵 좌라 좌라 좌람 좌라 좌라 점 좌점 점.
제 티셔츠 예쁘죠?
예뻐요.
이미 쓰고 있는 사람이 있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자라 자라 자.
어, 왔어?
침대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되게 좋아요. 저번에 왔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view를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진짜 남산타워 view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양랑에서 좋다.
야, 너 일어나 있는 김에 내 가방에서 빨리.
<laughs> 짜잔! 아니 이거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고요. 이렇게 프린팅이 진짜 크게 들어가지고 너무 귀엽고요. 이거 진짜 밖에서 산티 같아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무신사에 올리잖아요? 오만 원에 팔 수 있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희가 딱 삼백 장 일단 준비했거든요. 우리나라 국민이 인구가 육천만 인구예요. 육천만 인구 중에 삼백 명만 가질 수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요. 알아두세요. 삼백 장이 저희 집에 재고로 나올 수 있죠. <laughs> 그리고 아까 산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입어볼게요. 하! 우와 뭐야!
뭐야!
일 초 만에?
아, 로네인 척.
안녕하세요. 유소단, 유소년 축구단 <laughs> 단장.
야, 유소단! <laughs>
지금부터 이 킨 침대를 혼자 쓰냐 둘이 쓰냐 운명에 가르는 결정의 묵지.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일 등이 혼자 자는 게 아니라 일 등부터 여기를 정하는 거면 제가 일 등 했는데 여기 정했어요. 이 등 좋은이가 했는데 여기 했어요. 비년주가 저를 하면은
야! 그렇게 하자. 재밌잖아.
왜? 아, 야 여기 중에 일 등 한 새끼 그럼 무조건 두 명이서 자는 거야?
아, 야! 안 돼.
괘씸해가지고 일 등 선택할 거야 나는.
야, 근데 얘가, 근데 얘 걸리면 나 뽑는단 말이야.
가위바위보!
아, 이런 다음에 내가 이겨.
가위바위보 안 할게요. 그냥 제가 좋은이.
어, 왜 그러시죠?
이걸 해야 되는데 마우스를 가졌어.
나는 마사지.
어리바리 공주님.
또로로 음아 음하하하 음하하하 신난다.
면세 필수템.
체리 맥피즈를 한번 사봤습니다. 음, 아, 엄청 체리콩 맛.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맛있는데?
미국 체리 맛이야. 미국 체리 맛이야.
어, 밑에 밑에 먹어봐.
어.
여기 골, 골뱅이 골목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골뱅이 샀는데 저희는 치킨도 같이 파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치킨은 잘 안 팔더라고요.
근데 면에 이렇게 자체에 이렇게 좀 양념이 돼 있어.
음, 그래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그 소밥하고 먹을 거예요. 이렇게 라면하고 뭐 머리하고 오셨어요?
머리끈이 없어가지고요.
개쩔어.
치킨 진짜 맛있겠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아, 뭐야?
근데 내가 내가 하면서도 나 싫은 거 알아?
낸시. 낸시.
음.
맛있어?
아.
이 골뱅이 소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
우와. 근데 이거 진짜 중면이나 대면인가 보다.
야, 이 파채 알지?
어.
해보시나?
맛있겠다.
쩔어?
음, 음, 음,
맛있지?
아, 빨리
음. 진짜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은데?
와.
저는 이 간장새우 초밥을 먹어보고 있어요.
우리 공통적으로 다 간장새우 고름.
음. 음!
맛있어?
음! 골뱅이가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영화 괴물 생각나.
그니까.
그지?
어.
표정 봐. 야, 송강호. 골뱅이 다른 나라에서도 먹나? 약간 골뱅이가 프랑스에서 달팽이 먹듯이 그런 느낌이라고 하던데.
음.
<laughs> 아, 미안. 밥맛 떨어졌어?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하긴 근데 달팽이나 골뱅이나 똑같잖아.
음.
건어물 건어물이지? <laughs> 아 진짜! 아! 달팽이 아니야? 아니겠지?
야, 달팽이가 더 비싸. <laughs> 장난 아니야? 파채랑 소면이랑 골뱅이랑 어, 삼합으로 먹어.
어, 같이 먹어야 돼.
음.
먹을게.
<laughs> 이거 비년주가 가져온 거거든요, 버블바를. 근데 친히 저희에게 삼 등분을 해가지고 남겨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 네가 생각하는 그 거품이 나는 거거든요.
음. 우와!
와, 이쁘다.
이쁘다 이뻐! It's, it's good!
어, 여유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이게 사는 거 아닐까요?
내 말이.
야! 맥도날드 아홉 시 사십 분까지야!
지금 몇 시인데?
아홉 시 이십육 분.
아, 진짜 내 얼굴 보고 깜짝 놀랐어. 나 두 개.
어.
뭐, 뭔지도 말 안 하고 두 개래.
너 뭐? 너 빨리 야야야야야야.
아, 나 코파치 궁금하긴 한데.
내가 먹는 거 한 입 먹어볼래? 그러면 내가 시킬 거 코파치를.
응.
왔니 뭐니 막 난리가 났는데.
그럼 그럼.
김민주 나체.
이렇게 맥도날드 시켰습니다. 저는 코파치를 먹을 거예요.
프랑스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쓰다가 이제 좀 버리려고 했는데 이거 엄마 선물로 주면 좋겠다 싶어서 챙겨왔어. 이러고 이제 이거를 초코까나 살짝콩. 우와.
아, 근데 아이스크림. 아.
안 됐다.
그 안 됐다는 표정이 진짜 진심이 하나도 없어서 빡치는 거 알지?
그러니까.
너 내가 렌즈에다가 케첩 묻혀? 묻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어? 잘해!
우리 코스 요리야 거의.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
이게 천천히 조지는 거야. 이거는 이거 존맛인 거 아시죠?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야.
천천한 오마카세라고 하시죠.
천천한 오마카세.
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랑 놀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첫 번, 뭐야, 너무 예쁘잖아. 근데 여기 뭐야, view 미쳤네. 박물관 도착했는데 저기 남산타워 보인 거예요. 너무 예쁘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아즈텍 전시회 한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놀다가 성수로 이동해서 성수에서 밥을 먹고 그 다음 롯데월드 갈 겁니다. 친구 한번 찾아볼게요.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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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오래요. 저희는 이걸 보러 왔습니다. 짜자잔. 와, 진짜 저는 여기 와가지고 티켓 사면 되겠지 이러고 왔는데 친구가 미리 티켓까지 다 사왔어요. 얘는 J거든요. 진짜 너 J다.
우리들 엠비티아이 네 개 다 달라요.
그니까 저 이엔에프피, 아이에스티제이. 와, 어떻게 이걸 준비해놨어? 대박이다. 와, 진짜 박물관 짱 커요.
오, 외국 같다.
근데 막 여기 밤에 막 사람 움직여 다.
이번 주.
<laughs>
되풀이되고 육백칠십육 년 만에 끝났습니다.
잠깐만.
대면 나오는 거야? 너무 신기하다. 우와. 저희는 지금 전시회를 보고 나왔어요. 어렸을 때는 박물관이 재미없는데 나이 들면 박물관 재밌다니까? 어땠어요, 박물관?
아, 너무 좋았어요. 아, 물어보지 마세요.
전 왜?
부끄러우니까.
<laughs> 저희는 지금 이제 성수로 넘어가가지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어머, 앞머리가 왜 이래?
아,
<laughs> 저희는 성수의 럭키펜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저희는 런치 세트를 먹을 거고요. 소라 바질 페스토, 오케이. 바질 페스토 이거 먹을까?
트러플, 어, 좋아.
어, 너 트러플 좋지?
응.
난 트러플 개 좋아하거든? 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저어 먹으래.
어, 한번 저어주시겠어요?
네. 육 년 이후에 인생을.
샐러드. 음, 맛있다.
맛있지?
네, 상큼하다.
음, 맛있다. 신기하다. 트러플 리조또 하얀 건 줄 알았는데 빨갛네. 바디페스트 하면 우리 맨날 러시아 갔을 때밖에 생각 안 나, 그지? 음. 나 얼마 전에 내가 트러플 오일 샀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트러플 올리브오일.
오일, 아, 올리브 오일에
어. 냠냠.
소라도 있어, 소라.
음.
맛있어?
음.
먹어봐.
음. 그리고 김자튀김. 음.
약간 문정.
응?
됐다.
응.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고요. 카페에 갈 거예요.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대박.
뜬금없이 비가 와요. 뭐야? 우리 몇 시간 동안 여기서 못 가면 어떡하지? 어, 나 오늘 왜 이렇게 괜찮아 보이지?
어?
아, 괜찮아 보여. 카메라로 보여. 봐봐.
아, 그러게.
그지? <laughs> 아니 진짜 괜찮아. 실물은 안 그런가 보지? <laughs> 어, 크로플 하나 하고요. 초콜릿 케이크 하나고요. 레몽에이드 하나고요.
카페라떼 아이스로.
저희 찍고 계시네. 내가 차려왔어. 먹어봐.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우와, 진짜 맛있겠다. 크로플 두 개나 주네.
오, 먹어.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
음, 음, 케이크.
맛있어? 이거 버려줄게.
음, 음, 케이크 존맛.
그치?
음,
맛있대. 나 아니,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내가 환장한 스타일이지.
강 초콜릿인데?
음, 야, 감성 브이로그 좀 연출해봐 한번.
<laughs> 야.
<laughs> 저희는 저기 앉아있다가 너무 더워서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희는 지금 롯데월드 왔고요. 여기가 제일 긴장되는 구간인 거 아시죠, 여러분? 와, 신난다.
어, 이 천장.
와. 그래, 이거 알지? 와, 아싸. 그래, 이 공기. 아, 머리, 머리띠?
아, 싫어. <laughs>
<laughs> 이제 개 큰 거예요, 막.
나 평생 한 번도 안 해본 거 알지?
야, 그럼 얼마 줘야지 머리띠 쓸래? 김호영 같은 머리띠 얼마?
이거야, 한 십, 아, 십, 십?
이십? 야, 남들은 돈 주고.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지금 막 들어왔는데 오늘 사람이 별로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너무 많네요. 지금 거의 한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해성탑 가려면. 저희는 제일 줄이 없는 이걸 타러 왔어요.
더워서 빡친 조은이. 땀인지 눈물인지.
저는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 짜자잔. 오랜만에 이거 먹어볼 거예요.
너무 맛있어. 이거야.
음!
맛있지?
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지금 얼마야, 이거?
음, 해성특급을 탈 거예요. 오, 야호, 신난다. 근데 솔직히 이건 꼭 타줘야 되거든. 알지? 우리 같이 약간 놀이기구 찔밥들은.
알지, 알지.
<laughs>
아까 내 심장 소리 들었지?
어, 아니 얘가 아까 놀이기구 탔는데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심장 멎는 줄 알았어요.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되게 괜찮지 않아요? 이거 저 옛날에 블라디보스토크 갔을 때 찍은 사진이거든요? 왜 이렇게, 야, 나 왜 이렇게 괜찮아? 미녀네 미녀. <laughs> 아싸. 저희 해성특급 <laughs> 타고 나오니까 한 시간 반 지나가지고 어두워졌어요 벌써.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킹에 타러 가겠습니다.
장면이 안 타봤어. 십 년 만인 것 같아. 아, 가기 싫어. 엄마, 나는 왜 안 태워줘?
아, 아, 갑니다. 안녕.
바이요.